안녕하세요, 에코파워팩입니다. 오늘 입고된 차량은 아반떼 차량 입고되었고요. 장착한 모델은 S eight 모델 장착해 드렸습니다. 스마트 슬림 같은 스마트 슬림은 인공지능형 보조 배터리로 차량의 전압 상태에 따라 가변 방식으로 오에서 십 암페어로 충전, 충전하고 차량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. 시가체 충전 방식으로 하시게 되면 차후 에이에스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동영상을 찍기 위해 아직 벨크로 테이프로 고정을 안 한 상태고요. 그리고 충전 잔량을 볼 수 있게 엘이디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충전 시간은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 사용 가능 시간은 사용 가능 시간은 이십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한국 케이씨 인증, 케이엔 사십일 내성 인증, 미국 에프씨씨 인증, 유럽 씨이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고요. 그리고 외부 케이스는 아이케이 최고 등급을 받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 <clears throat> 독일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 처음부터 끝까지 흡음 처리를 해드렸습니다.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